예레미야서 18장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에 야훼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야훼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이 새벽에 나오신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온라인으로 영상으로 또 예배하고 계신 그 각 처소마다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와 축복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함께 봉독한 예레미야 18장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열가소성 플라스틱. 네, 따라 읽으실 때 조금 당황스러우시죠? 예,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보실까요? 열가소성 플라스틱. 네, 이 말씀의 제목은 오늘 감사 큐티 365에 나오는 제목입니다. 예, 제목을 보시고 많이 당황스러우시죠? 예, 저도 이 말씀의 제목을 보고 상당히 당황스러우면서 이 본문을 읽고 묵상하며 이 자리에 나왔는데요. 과연 이 당황스러움이 이 열가소성 플라스틱이라는 이 제목이 주는 이 당황스러움이 당황으로 끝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 제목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을 것인가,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본문을 준비하면서 상당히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습니다. 제목부터 너무 당황스러웠고 상당히 긴 이 스토리 가운데 한 부분인지라 이 긴 이야기를 어떻게 나누어야 할까 또 당황스러웠습니다. 근데 이 묵상을 하면서 무엇보다도 이 말씀 가운데서 제가 첫 번째로 누렸던 은혜는 무엇이냐면, 아, 예레미야가 참 대단한 사람이구나. 예레미야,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선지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근데 그 예레미야는 별명이 있어요. 혹시 아십니까?
예, 맞습니다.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그가 왜 이러한 별명을 가졌을까요? 그의 사역이 너무나도 눈물을 흘리지 않고는 할 수 없는 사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태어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메시지를 전달해야 하는데 그 전달하는 그 내용이 너무나도 전달하고 싶지 않은 내용이었어요. 이왕지사 이제 예언자로 부르심을 받아 또 사람들 앞에 주의 말씀을 전한다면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박수받고 인정받고 축복받는 그런 사역을 하기를 누구나 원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구역장으로 지역장으로 세움을 받으실 분들이 또 계시고 또 하셨던 분들 계시고 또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터인데, 이왕지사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게 되셨다면 그 자리에서 수많은 지역 식구들로부터 구역 식구들로부터 교구 식구들로부터 환영받고 축복받고 인정받고 신뢰받는 그러한 자리에 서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누구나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자리, 신뢰받는 자리, 존경받는 자리, 축복받는 자리를 원하는 것은 당연지사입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그의 사역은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무시당하는 자리였습니다. 축복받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저주받는 자리였습니다. 존경받는 자리가 아니라 매를 맞아야 하는 사역의 자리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전했던 메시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기에 너무나도 거북한 내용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과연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가라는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 메시지였기 때문입니다. 당시 예레미야 예언자가 활동하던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어떠했냐면 이 나라가 풍전등화 가운데 있었어요. 이제 바람이 한 번만 슉 불면 그 촛불은 꺼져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위태한 순간이었습니다. 멸망할 수밖에 없는 위태위태한 순간에 그들이 원했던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꺼질 것 같던 이 촛불이, 이 등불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통하여 절대로 꺼지지 않는다라는 희망의 메시지, 소망의 메시지를 듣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레미야 예언자가 전했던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너네들의 촛불은 꺼질 것이다. 등불은 꺼질 것이다.
이 나라는 망할 것이다 라는 메시지였거든요. 결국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받은 메시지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메시지를 전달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매를 맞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생명의 위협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그의 사역의 자리는 눈물이 늘 언제나 흘러야 하는 자리였던 것이죠. 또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불렀던 이유는 이 예레미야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이렇게 핍박하고 무시하고 때렸던 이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의 동족이었기에 그들에 대한 긍휼함이 너무나도 컸던 거예요. 자신을 비록 핍박하고 자신을 때리지만 같은 동족으로서 이들의 미래가 너무나도 안타깝고 이들이 조금이나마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안타까움, 이들에 대한 긍휼함이, 사랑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날마다 이 메시지를 전할 때마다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있어서 제가 부러웠던 것은 무엇이냐면, 무엇보다도 그런 인정받지 못하고 매를 맞아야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것이 부러웠던 것은 전혀 아닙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제가 예레미야 예언자에게 있어서 부러웠던 것은 무엇이냐면 예레미야 18장 1에서 4절, 우리가 4절부터 6절까지지만 앞절을 살펴보시면 1에서 4절 말씀을 함께 읽어 보시겠습니다. 야훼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농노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이 부분이 제가 예레미야에게 있어서 부러운 부분인데 무엇이었냐면, 예레미야는 이런 사소한 삶의 자리, 평범한 삶의 자리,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민감한 영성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야훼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고 이제 1절 시작을 하는데, 그 상황 가운데 말씀이 주어진 그 상황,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시키신 것이 무엇이냐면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는 것이었습니다. 토기장이 예레미야 일상생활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니, 어찌 보면 하찮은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러한 상황, 하찮은 상황일지라도 평범한 일상생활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는 것에 주목을 하고 그 상황을 놓치지 않고 그 상황에서 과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 귀를 기울이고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영적인 감수성을 가진 것에 저는 너무나도 부러움을 느꼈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생각해 보면 평범한 일상, 우리의 삶의 자리, 직장에서나 사업장에서나 가정에서나 과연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을 그곳 가운데서 발견하려고 애쓰고 계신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이 교회에 나오셨어도 이 거룩한 성전이라고 불리는 이곳에 나오셨을 때라도 혹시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이 새벽에 나오시면서 오늘 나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 고민하면서 나오신 분 계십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이곳에 나오신 줄 믿는데 나오시면서 과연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원하시는 뜻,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뜻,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뜻 생각하시면서 기대하시면서 우리가 이곳에 나오신 분 계십니까? 우리는 너무나도 익숙하여서 일상생활은 둘째치고 이 거룩한 성전에 나올 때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하나님의 그 뜻을 알고자 하는 그러한 영적인 감수성을 잃어버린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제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고 부족한 부분을 회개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의 이 메시지를 통하여서 이 말씀의 첫 시작하는 이 부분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이 성전에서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허락된 일상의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 달려 나아갈 수 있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는 이 토기장이 어찌 보면 하찮은 사람이라고 여길 수 있는 이 토기장이를 만나러 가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던 영적인 감수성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곳에서 발견했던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일까요? 그가 일상생활에서 발견했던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이제 감사큐티 365에 이제 예화로 등장하는 열가소성 플라스틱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어찌 보면 이때는 플라스틱이 없으니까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열가소성 플라스틱이고, 예레미야의 식으로, 예레미야 시대의 언어로 표현하자면 진흙의 그 원리를, 진흙의 존재의 의미를 예레미야가 그 자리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열가소성 플라스틱은 이 열을 받으면 자유자재로 다시금 모양을 바꾸고 형태를 바꿀 수 있는 성질을 가진 플라스틱이라고 합니다. 진흙도 매한가지죠. 만들다가 동그랗게 만들었다가 마음에 안 들면 네모나게 만들고, 네모나게 만들었다가 아, 이것보다는 조금 멋있게 만들어야 되겠다, 다이아몬드 형태로 만들 수 있죠. 진흙은 그러한 이 토기장의 손에 의해서 토기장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지는 것이 진흙, 그 형태가 결정되는 것이 바로 진흙이라는 것이죠. 존재의 의미가 거기에 있는 것이죠. 오늘 예레미야는 그 토기장이가 작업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바로 우리가 진흙이구나, 우리 인간이 진흙과 같은 존재구나, 예레미야는 이 순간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창세기 말씀을 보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죠. 사람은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라는 거 누구나 알고 있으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가 바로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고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형태로 만들려고 할 때 그것에 순종하지 않고 내 의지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경험대로, 내 가치관대로 나아가려고 하는, 만들어지려고 하는 그러한 속성이 더 많지 않습니까? 오늘 예레미야는 이 진흙, 토기장의 그 작업을 보면서 그러한 속성을 가진 이 인간의 모습을 다시금 기억해내면서 나뿐만 아니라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자신들은 진흙의 존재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이곳에 와서 예레미야 18장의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 모두가, 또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대로 만들어져야 하는 진흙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금 깨닫기를 원하고 계신 줄 믿고, 그리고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내 뜻을 조금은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은 무엇인지 발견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의 삶의 형태를 만들어가고자 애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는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아, 하나님은 이 토기장의 모습을 통하여서 바로 우리가 진흙이라는 것을 알고 더 나아가, 아, 맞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관자 되시고 주인이 되시고 토기장이시구나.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순종하고 그 주권에 따라야 하는 존재구나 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하여, 이 상황을 통하여 깨닫고 백성들에게 전하기 시작합니다. 예레미야 18장 6절, 우리가 읽었던 본문 가운데 하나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야훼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자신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이곳에 나온 우리가 알기를 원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진흙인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주관자 되시는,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늘 깨닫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내용을 듣고도 예레미야의 메시지를, 예레미야의 그 뜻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전면으로 반박하고 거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예레미야 18장 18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예레미야가 말한 것 들어서 알지만 야, 그 말에 귀를 기울일 필요 없어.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제사장, 지혜로운 자, 또 다른 선지자, 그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거야 라고 말하면서 예레미야가 전했던 그러한 말에는 귀를 기울이지 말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는 예레미야의 말에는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서 정면으로 반박하고 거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큰 사역을 감당했던 거룩한 사명자라고 불렸던 이 예레미야의 그 메시지를 이들은 전혀 귀 기울이지 않고, 아니 안 듣는 것은 둘째치고 무시하고 외면하고 예레미야를 핍박하고 괴롭히기까지 했다는 것을 우리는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실 그런데 예레미야의 메시지를 거부하였던 그러한 모습은 우리 가운데도 넘쳐나지 않습니까? 우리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도 많이 있습니다. 자신의 뜻과 반대되는 메시지를 하나님이 전달하여 주셨을 때 자신의 뜻과 맞지 않다는 이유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모습이 종종 성경에는 나타납니다. 요나서에 등장하지 않습니까? 요나도 하나님의 뜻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니느웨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앗수르에 대한 미움과 앗수르를 무너뜨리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메시지를 전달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생각하고 도망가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뜻이 응답이 주어졌는데 그 응답이, 그 뜻이 나와는 내가 원하는 응답이 아니라는 이유로, 내 상황에 맞지 않다는 이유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거부하고 내가 원하는 응답이 올 때까지 다시금 기도하고, 하나님 이건 아니죠. 아니 오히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사람에 대해서 핍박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내가 원하지 않는 말을 하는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미워하는 감정이 들지는 않으셨습니까? 그것이 분명 하나님의 메시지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거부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지 않았습니까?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라는 이 예레미야의 그 메시지를 통하여서 혹여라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고 나의 주권이 조금이나마 살아있어서 여전히 하나님의 뜻에 응답에 불만을 품고 거부하고 있는 모습이 있다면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금 돌이키고 온전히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레미야가 원했던 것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회복되려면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하나님을 내 삶에서 인정하고 그 주권을 인정하며 순종하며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레미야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부족한 신앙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혹여라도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 되돌이킬 수 있는 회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내 안에 있었던 나의 생각과 나의 경험과 나의 기준과 나의 가치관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나와 이 말씀대로 살고자 결단하고 또 감사한 마음에 준비한 예물을 드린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들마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더불어 올려드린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님 응답의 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그 삶의 모든 두려움과 불안이 떠나가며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은혜의 역사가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네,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다니엘 기도의 2일차이자 금요 성령 대망회가 있는 날입니다. 우리 어제 많은 분들 오셔서 큰 은혜를 누리고 가셨는데 우리 21일 동안 빠짐없이 우리 새벽으로 또 저녁으로 은혜를 누리시고 응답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함께 와 주셔서 기도해 주시고 또 양옆에 붙어 있는 우리 학생들 이름 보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더불어 오늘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이영훈 목사님의 사역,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와 우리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우리 교회의 재직들과 우리가 파송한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놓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짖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